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새 시즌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떴네요. 신규 고스트 2마리 등장, 백사첩 그리고 그림리퍼. 이번 시즌에 정말 인기가 많았던 백사첩 미리 보기 내용을 보면 흡혈귀의 힘을 대가로 아군을 취약하게 만든다는데, 기존 우사첩이 독이라면 부활한 백사첩은 흡혈하는 능력이 생겼네요. 최종 보스 그림리퍼 18시즌 패스 보상인데 시즌 패스 기간 동안 캡슐 및 확장권에선 안 나온다고 하고 날카로운 낫을 이용해서 공격한다는데, 나타니깐 잭오랜턴 생각나는 건 저뿐인가요? 아무튼 능력은 일정 확률로 적 고스트를 즉사시킬 것으로 예상되네요. 그리고 이번 얼티밋 고스트는 얼티밋 승강기 출시한다고 하네요. 기존에 귀여웠던 승강기랑 다르게 굉장히 전투적인 모습인데요. 지금 전혀 어떤 능력으로 나올지 감이 하나도 안 잡히거든요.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얼티밋 승강기 능력은 뭔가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아케이드존 미니게임 마지막 2개. 먼저 눈치싸움. 고스트워 최초로 고스트 에너지를 서로 공유해서 소환하는 그런 미니게임. 다음 날아라 가루다. 고스트워 자칭 인기쟁이 가루다 가지고 장애물 피하고 적 격파시키는 오락 같은데 벌써부터 이 두 종류 게임 해보고 싶네요. 그리고 고스트워 상점 개편, 마일리지 제도 추가되고 얼티밋 부스팅 상점에서 24시간 동안 저렴한 가격으로 얼티밋 GP 구매 가능하다고 하네요. 뱀파이어 고성 즐기시는 분들한테 희소식, 시즌6 top 100위 보상으로 황금 갑옷상이 주네요. 거기에 새로운 적까지. 마지막으로 시간을 너무 오래 잡아먹었던 진격의 소환수 무한모드가 기존 99라운드에서 50라운드까지 대폭 줄였네요. 이번 업데이트 미리 보기 끝! 이번에 백사첩하고 얼티밋 승강기 나오니까 우사첩하고 그 다음에 승강기 한번 넣어서 플레이 해볼게요. 일단 마나 좀 줄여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 어둠. 야, 얼티밋 골드완이 상당히 세요. 두 번 맞고 죽어버리고. 진짜 제가 얼티밋 우사첩을 잘 안 쓰는데 한번 써보면, 오, 야, 근데 이게 되게 공격도 빠르다. 진짜 빠른데? 오, 마음에 들어. 오, 그거 되게 세다, 은근. 레벨 2에 이 정도면 괜찮다. 괜찮고, 진짜. 이번에는 레벨 1짜리 얼티밋 호문쿨루스 소환해주고, 오, 나쁘지 않아. 여기에 번개론. 근데 이거 어차피 죽어도 밀어. 오, 뭐야, 어디 갔어? 야, 이렇게 밀어가지고 호문쿨루스 죽었네?
그렇다면은 우사첩을 소환을 해야 되는데, 와, 됐어. 지금 소환해주고 공격해. 와, 우사첩 진짜 오랜만에 쓴다. 얘도 과거에는 진짜 너무 사기였는데. 아, 얼렸다. 잡어. 오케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밀어, 잡어. 됐어. 잡아줬고, 여기에 늑대인간 소환하고 오르방주 딱 써주면은 이 공격속도 엄청 빠르거든요. 끝났네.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고스트가 너무 강해서 그냥 싹 다 바꿔버리고 그냥 얼티밋 우사첩, 승강기만 가지고 왔어요. 일단 우사첩 먼저 소환해주자. 그 다음에 기다렸다가, 자, 오, 잡을 수 있어. 힘내. 우와, 얘 죽을 뻔했다. 오, 야, 우사첩 살았네. 다행히. 자, 얼티밋 우사첩 이쪽에 보내주고. 아, 야, 어둠 용룡 봐. 너무 사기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와, 근데 진짜 얼티밋 우사첩은 공격하는 모습이 멋있는 것 같아. 됐고, 그 다음 이쪽에 사토룡, 고리끼, 승강기로 태우자. 다 태워버려! 자, 요런 식으로 태워버리고, 못 잡아? 이렇게 요술 부여하면 잡을 수 있겠지? 잡았어. 야, 그래. 이게 바로 요술 파워. 그 다음 바람 제고랜턴까지 이쪽에 보내주고, 자, 시온 발차기 한 번 더 할 때 번개 사름기로, 아, 야, 이거 타이밍 좋았다. 두억심리가 바로 공격해버리네. 그 다음에 이쪽에, 동시에 끝났는데요, 이거? 갑자기 금빛 스킬을 써보고 싶네. 금빛 세뇌를 안 쓴 지 오래돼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자, 얼티밋 우사첩. 그 다음에 여기에 번개 사름기 같이 소환하고, 이거 둘 다 못 잡을라나? 제발 잡아줘. 한 방. 아, 이거 그러면은 용암으로 죽겠다, 이거. 용암으로 잡자. 됐어, 됐어. 됐고, 오, 이거 요르문간드 잡을 수 있겠지? 오, 잡겠다, 이거. 오, 좋아, 좋아. 이거 밀어, 밀어, 밀어. 밀어! 그래, 또, 한 대 더! 좋았어. 아, 위쪽에는 지금 저 우사첩이 독댐으로 지금 없애주고 있고, 자, 혹한! 얼리고 태워. 요런 식으로. 됐어, 됐어. 좋았어. 이쪽에 바람 제고 랜턴 소환하고, 세네! 나이스! 얼티밋 호문클루스 내꺼 됐고, 자, 골고루 소환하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너무 세. 자, 운석으로 없애버리고, 낙내로 잡아버리고, 자, 마지막 공격으로 터트리네. 이번에는 얼티밋 우사첩 빼고 승강기만 넣었거든요. 과연 승강기만 넣고도 이길 수 있는지도 해볼게요. 자, 이거 한번 물량으로 끝내보자. 이렇게 다 태워서, 자, 지금 이렇게 태워버려. 자, 태워버렸고, 여기에 블랙아이드 차남. 오, 잘 버티고 있어, 지금. 자, 도리끼. 됐고, 두어범 잡아주라, 제발. 오케이, 잡아주고, 격수기랑, 어둠영령 하드킬 하는데, 이거? 그 다음에 이쪽에 승강기를 소환을 해야겠다. 자, 지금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사토룡까지 태워. 됐어. 날라갔는데, 이거? 오호, 야, 두어범 봐라. 자, 더 소환해야지. 이거 소환하고, 그 다음에 호캉 걸어주고, 낙내 또 시켜주고. 아, 저거 아픈데? 그만 좀. 자, 다 태우자. 또. 태워, 태워. 트네! 뺏어주고. 그 다음, 번개사름기 타워 배치해야겠다, 이거. 됐어. 자, 이렇게 싹 다 그냥 번개사름기 다 소환해. 그 다음, 이렇게 해서 다 태워봐야지. 다 소환해, 다 소환. 자, 소환 다 해주고, 승강기 태워버려. 얼티밋 승강기는 진짜 능력이 몰려나? 어우, 다시 또 소환해서 데리고 와야지. 빨리 만원 좀. 자, 바로 태우자. 태워주고 입구 앞까지 와서 빡! 한 대 더. 아, 잠깐 막아버리네 저걸. 잘 막는데. <laughs> 잠깐만, 저 두어범이 한 대 맞고 다 죽을라나? 오, 사네? 일단. 잠깐만. 와. <laughs> 야, 승강기 이렇게 쓰니까 좀 재밌네.